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상에 보이는 이 아이 이쁘죠? 골든 스테이트 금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어, 참 예뻐요. 이 아이는 옆에 이렇게 보시면 캉캉 요런 풀이라서 변이가 일어나서 생긴 아이라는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캉캉의 얼굴도 가지고 있고 이 골든 스테이트 금 이렇게 변이 한 아이로 이렇게 있답니다. 이 옆에 아이는 또 이렇게 바뀐 모습이고요. 참 특이하죠? 어, 어떻게 보면 그 뭐랄까요? 도자기를 구워서 놓은 것 같은 그런 아주 특이한 얼굴입니다. 이 아이는 사두군생이고 오만 원 정도 간다고 합니다. 아, 너무 특이하고 멋있어서 음, 이렇게 찍어보고 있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기천금인가요? 음, 여기, 아, 이 아이는 운구와 클라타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좀 특이하게 생겼고요. 특이한 아이들이 참 많죠. 예, 이런 모습도 있고 이 아이도 금이라고는 하셨는데 예, 이 아이도 좀 이렇게 보면 색이 예, 이쁘게 잘 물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브론즈 금이라고 하네요. 브론즈 금. 음, 이 아이는 루비도나. 아, 메비나금이 있는데 메비나금이 오늘 좀 많이 큰 아이들이 들어왔네요. 여기 보니까. 네, 이렇게. 아, 금 색깔. 음, 소인제금. 음, 이 아이들도 금이죠. 오늘은 금 종류. 여기는 섭세실리스 금. 아우, 섭세실리스 금도 이렇게 목대를 끌어올려서 키워놓으니까 이쁘네요. 음, 이 아이도 금이죠. 이 아이는 모모카 금이랍니다. 모모카 금. 요런 예, 수형도 있고요. 수형이 요렇게 바뀐 아이도 있고요. 아우, 이쁩니다. 요렇게 멋진 수형도 있고요. 세상에 이쁘네요. 한번 보세요. 쭉 보세요. 아우, 음, 이런 수형도 있고, 캉캉일까요? 제가 한번 볼게요. 프릴 플로린스라는 아이네요. 모습은 캉캉해서 다 조금 파상된 아이들 같아요. 철화의 모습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러우철화 같죠? 러우철화. 어, 여긴 뭐 철화 종류도 다양하게 있고, 지금 햇볕 때문에 어, 제 모습이 다 좀 안 나가네요. 음, 여기 한번 보세요. 예쁘죠? 와, 손톱 끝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음. 이게는 홍매화 철화고요. 하나에는 이렇게 멋있죠. 요 앞에 요 아이는 조이라는 아이인데 어, 한 오 년 이상 키우셨대요. 근데 요렇게 보세요. 분지를 해서 얼굴을 배로 늘리고 있답니다. 아우, 멋있네요. 음. 와우. 어마어마하죠. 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피가로라고 되네요. 피가로. 이 앞에는 흑장미. 어, 이 아이는 립스틱 종류 같고요. 창다육이들이 탄력을 받아서 지금 성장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힘이 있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창다육이 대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새로 들어온 아이고, 어, 매매는 하지 않고, 어, 모주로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먼디라는 아이인데요. 색감 보세요. 음, 요즘 창들이 워낙에 어, 화려하게 클 때이긴 한데 참 색감이 예쁘게 가운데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답니다. 여기 아메스트로 군생인데요. 어, 여긴 삼두인데 어, 색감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네, 여기는 아메스트로, 네, 이건 네, 얼굴 하나짜리. 음, 아메스트로 붉은색이라 참 예뻐요. 이 아이는 루블이라는 아이네요. 루블. 어, 이쪽 아이는 누민 같고 일렉트라 저쪽엔 이 아이는 로메오. 네, 로메오 같고요. 로메오가 색깔이 지금 성장기라 이렇게 살짝 빠져서 이런 색깔이 나오네요. 이 아이는 환엽 시리우스. 환엽 시리우스. 요 옆에 아이들은 화이트 에보니, 일, 예, 일렉트라 에보니들. 네, 화이트 에보니 요런 얼굴입니다. 음, 여기 있는 아이들은 뭉크네요. 뭉크. 너무 이쁘죠? 이 아이들은 에보니. 여기 있는 아이들은 철화입니다. 어, 철화가 이렇게 지퍼로, 네, 지퍼가 착착 이렇게 되어 있죠. 음.
네, 이 아이는 호주 핑크 마리아라는 아이인데요. 한번 인물 보세요. 예쁜가요? 이 아이들은 미국 엘크혼이라는 아이고요. 어, 다 수입 일 세대에서 들여온 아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예, 이름이 예, 머큐리고요. 어, 몸값이 많이 거한데 어, 모주로 쓰는 아이라 지금 판매는 안 하고, 이 아이는 새벽별 이렇게 있습니다. 음, 호주 탈론이라는 아이인데 마리아 종의 일부인 것 같습니다. 호주 탈론. 또 이런 아이, 예, 여긴 또 호주 탈론 마리아, 음, 훨씬 큰 아이죠. 네, 이런 아이들은 다 마리아 종인데 베이션. 네, 여기는 뭐 어마어마하게 그 큰 사이즈예요. 어, 유럽 안젤라 마리아. 네, 이제 모주로 사용할 아이라 어, 화면엔 그렇게 크게 보이지가 않네요. 눈으로 볼 땐 기상이 어, 대단하거든요. 음, 이렇게 큰 화분에, 예, 이 아이는 박그림이고요. 어, 이 아이도 엄청나게 큰 아이랍니다. 음, 여기는 호주 마리아. 음, 여기는 도감 마리아. 이렇게 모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얼만큼 큰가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 잎을 하나 보여드리는데요. 음, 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네, 저는 실제 보니까 어, 어마어마한 걸 알겠는데 화면상은 그닥 크게 느껴지지를 않아서요. 음, 기상이 대단합니다. 네, 예, 모주로 쓰시는 거라 네, 이건 판매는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마리아 원종들, 네, 일 세대들 보여드렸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 또 멋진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아우, 러우도 색감이 정말 이쁩니다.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이쁜 아이들이 여기 멕시코 자이언트 이런 아이들도 쌍두로 이렇게 이쁘고, 색감이 요렇게 요런 색도 나네요. 음, 네, 무슨 철화인데 와, 색감 너무 이쁩니다. 네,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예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